자, 그럼 지금부터 존의 일만 명 구독 기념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Today's やれば、ほんとやばいかも。
<laughs>
아! 자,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ティブなのか。
若い。
채팅창으로 존에 대해 궁금한 거 큐 앤 에이 하겠습니다.
ヤン
존에 대해 궁금한 거 다 적어주세요.
そう、Those of young
블링님이에요? <laughs> 본봉님이에요?
であり ます。
아, 저는 유하님이에요.
ブイアールだとね。
녹화는 캡처보드 쓰는 거예요. 전 녹화는 그거 엑스스플릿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으로 녹화하고 있어요. 사유리님께서 존빵은 공포게임 좋아해. 아, 저는 공포게임 되게 좋아해요. 아, 저는 그리고 공포라는 감정이 없어요. 공포라는 감정을 이제 책에서 이제 간접적으로밖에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무섭다라는 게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게임 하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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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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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응, 좋아, 좋아, 좋아.
먼저 도발성 말을 했으니까 도발성 답글이 막 올라오는 거지.
그러고 보니 존브레드님 플러스 블링님으로 시작한 걸 까먹었네요. 이건 블링님 거.
그거 뭐 이런 거요?
<laughs> 존빵님은 블링님 관찰일기 찍으시는 건가요? 저는 블링님이라 되게 자주 있긴 하죠. 블링님이라 있으면은 블링님 귀여워서 되게 힐링받는 기분이에요.
로리콘 바이바이.
<laughs> 아, 자러 갈게요.
오야스미 로리콘. 아, 로리콘!
Hi, hi, hi. 쿠사이님께서 댓글 따위 쓰는 거 말고 보지 않는다. 어, 저는 다른 분들 어떨지 모르겠지만 유튜브에 올라온 댓글은 전부 다 읽습니다. 정말로 전부 다 읽어요. 전 채팅 댓글 전부, 전부 다 읽어봐요. 생방송 끝나고 나서도 혹시나 못 본 댓글, 제가 생방송에서 못 봤던 채팅들은 제가 나중에 돌려보면서 한 번씩 다 보거든요. 제가 뭐 코멘트 내용이 겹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정말 정말 한 땀 한 땀 제가 댓글 다 읽고 제가 댓글 순수 자, 타이핑으로 다 치고 다 생각해서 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바이브를 사서 유아랑 스즈미 하루히 엔딩 하레하레 유카이 댄스 쳐보도록 할게요.
어,
나중에 존빵네 빵집은 어떠신가요? <laughs> 존빵네 빵집? 재밌는데? 단장님께서 유아님 머리 쓰담쓰담 하고 싶어진다. 아, 제가 나중에 브이알 컨트롤러 사면은 제가 이제 유아 머리 쓰다듬어 드릴게요. 레티아님께서 유아님 냥냥 한 번만 해주세요.
엄마 기억은? 라이트. 냥냥? 냥냥?
어머, 안녕하세요. 브레드님 팬이에요. 저 질문이 있는데 모라나, 너 이름이라도 바꾸고 날리지 그랬냐? <laughs> 되게 엠오알에이엔 무슨 채팅을 치길래 저렇게 진중하게 치고 있는 거야.
오, 예.
봄봄님과 블링님 둘 중에 고른다면
이거는 내가 주문한 거야. 그러니까 꼭 말해야지.
저는 모라님을 고르겠습니다.
잠깐만요.
존빵님 고개를 드세요. 당신 죽을 것 같습니다. 안녕.
짜!
안녕 블링.
보라를 선택했다고 지금.
어, 모라나, 모라나 잠깐만, 잠깐만 가 있어 줄래? 모라나 잠, 잠깐만 절로 가 있어 줄래?
맞아, 선택했어요. 빨리 파, 빨리, 빨리 찍어, 찍어.
아니야. <laughs> 아, 나, 나, 야, 모라나, 조금만 절로, 절로 가 있어봐.
아, 그래, 알았어.
나, 나 블링밖에 없지, 어?
또 모라님 가면은 나한테는 블링밖에 없어.
<laughs> 나, 나, 나 블링밖에 없지.
저렇게 또.
잘, 자르죠? 자르죠? 자르죠?
여기 뭔가 걸리는데 잘라야 돼, 이거?
야!
잘라야지. 이거 쓰지도.
아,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昔研究た。
<laughs> 정말 시작할 때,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천 명이 목표였어요.
今日ななまで昔だけど。まあ、まだ、 まだだ。
천 명이 목표.
読者かと思った。
천 명이 목표였었는데
まだまだです。
うん。
정말 만 명은 상상도 못했어요.
レポートしてる。
いきなり、まあ、アバターすごく来ない限りは、あの、大丈夫です。
천 명만 되면 좋겠다 생각했었는데 그 열 배?
なるほど。
아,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구독해주셔서, 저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だから、そんな、そんなやばい日は来ないかも。